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5일토스 제인입니다. 5일 만에 끝내는 토스 제8강 Part 4 우리 이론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트 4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공된 정보를 사용하여 질문에 답하기. 표가 하나 뜰 겁니다. 이 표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회의 일정표, 이력서, 수업 일정표, 공연 일정표, 면접 일정 등등 다양한데 어쨌든 이 표가 뜨면 그 표를 30초 동안 잘 숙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30초 끝나면 이 표가 없는 사람이 이 표가 궁금해서 우리한테 전화할 겁니다. 전화해서 질문 세 가지 하면 여러분께서는 그 사람이 궁금해하는 정보를 표에서 찾아서 구어체로 문장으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질문 스크린에 뜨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100% LC에 의존하셔서 그 사람이 원하는 정보가 뭔지 캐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질문이 끝나고 삐 소리가 나면 역시 준비 시간 없이 바로 답변을 하셔야 하고요. 응답 시간은 7번, 8번은 각각 15초가 주어지고 9번은 30초가 주어집니다. 여러분의 응답 시간과 점수는 무관합니다. 7번, 8번에서 3초만 대답하셔도 이렇게만 하면 만점 나오세요. 이 사람이 궁금해하는 정보를 전달했어요. 구어체로. 그리고 그 사람이 질문한 것에 대해서 더 이상 궁금증을 남기지 않았다. 명확하게 전달을 한 거죠. 그리고 잘 알아들을 수 있다. 전달력이 높았다면 만점입니다. 7번 같은 경우는 한 뭐 5초만 대답해도 충분히 만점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물어봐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무슨 말을 더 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습니다. 파트 3랑은 좀 다른 게임이에요. 훨씬 더 건조한 파트예요. 이러한 전략 가지고 우리 파트 4를 만점 받아보겠습니다. 도표 분석 1시간 30초, 굉장히 짧고 정보양은 많습니다. 대부분 다 읽고 들어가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정독하지 마시고 7, 8, 9번을 찾으실 거예요. 그리고 구조를 파악하셨다가 아, 이 자리가 제목이고 뭐 이 자리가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때그때 필요한 정보를 구조를 파악해놨으니까 구조의 힘을 빌어서 그 공간에 가서 찾으시면 좀 빠르겠습니다. 그래서 정독하지 않으실 거예요. 7, 8, 9 찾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어려운 거 하나 있어요. 7, 8, 9 찾는 것을 시험장 가서 실행하시는 것. 문제 예상해야 된다는 건 대부분 알고 가시거든요. 근데 자동빵으로 읽게 돼요. 나의 습관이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렇게 왜냐면 시험장 가면 좀 긴장되니까. 그래서 문제를 푸실 때 계속 7, 8, 9를 찾는 연습을 하시고 딱 표가 뜨자마자 읽는 것이 아니고 7번, 8번 이거 아니면 이거 9번 이거 이렇게 찾아내시는 연습을 꼭꼭꼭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아무리 예쁜 문장을 말씀하시더라도 그 사람이 원하는 정보를 주지 않으셨다면 점수 굉장히 낮겠습니다. 최하점 받으실 테니까 문장력보다는 일단 그 사람이 원하는 정보를 전달하시는 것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한 유의사항을 지켜주시면서 파트 4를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가지 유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자, 표를 부분적으로 여기 적어놨고요. 표가 딱 뜨자마자 여러분께서 정독하셔야 될 컨텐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제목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제목을 간과하시고 바로 표 내용으로 내려가시는데 이게 워크샵인지 공연인지 그걸 모르고 표 구조부터 보기 시작하면 전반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고 질문도 잘 안 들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목 정독하시고 그 다음에 구조 파악. 자, 구조 파악할 땐 눈이 어떻게 간다? 왼쪽에서 오른쪽 아니요. 위에서 아래로 갈 겁니다. 어떻게? 시간, 순차적이네, PT discussion lecture네, 제목이네, 사람이네. 이렇게. 사람 찾으러 갈 때 이쪽 가서 찾으시면 좀 빠르겠네요. 이렇게 구조 파악을 해주시고, 네. 첫 번째 유의사항 완전한 문장으로 답을 해주세요. What is the first session and what's the agenda of it? 첫 번째 세션은 뭐야? 주제는 뭐야? 이거 두 개 물어봤어요. First, a presentation on topic by 사람 at 시간. 이건 아주 긴 명사 구죠. 주동이 아니죠. First presentation is 주동을 맞춰서 문장으로 모든 컨텐츠 전달해 주세요. 그리고 물어본 거에 대해서만 답하기. Hi, this is Regina. 레지나가 전화했습니다. Could you tell me when I will give a presentation? B. Okay. 사람, 사람, 여기 있다, 레지나. 찾았습니다. 빨리 찾았어요. 얘는 9시 반에 PT 하는군요. Sure, you will give a presentation at 9:30 a.m. 하고 봤는데 시간이 어머 너무 많이 남은 거예요. 그리고 너 다음에는 얘도 발표하고 얘도 발표하잖아. 이렇게 더 얘기해 주시면 오히려 감점 요소가 될 확률이 있겠습니다. 자, 물어본 거에 대해서만 답하기에 대해서 많이 헷갈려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A가 궁금해서 A를 질문했어요. A에 대해서 답변을 했습니다. 이것만으로 충분히 답변이 됐다면 이제 만점인 거죠. 근데 A도 얘기하고 B도 얘기했어요. 근데 B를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A에 대한 답변이 전혀 뭐 정확성이라던가 뭐 답변의 명확성, 전달력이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다. 이거 말해줬어도 별 영향 없이 잘 전달되었다. 그럼 이거는 더 말했다고 해서 감점이 아닙니다. 근데 A도 얘기하고 B도 얘기했는데 B를 얘기함으로써 이 사람은 질문을 잘 못 알아들었다 라는 증거로 남거나 또는 이 사람이 궁금해하는 것이 좀 헷갈리게 전달이 되었다 라면 B를 얘기하심으로써 감점 요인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레지나가 자기 몇 시에 PT 하냐고 물어봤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9시 반에 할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 주제를 덤으로 얘기해 주셨어도 감점 요인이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이력서에서 우리는 독일어 좀 잘하는 사람 필요한데 뭐 이 사람이 독일어 좀 잘해? 이렇게 질문이 나온 거예요. 근데 딱 이력서 보니까 독일어 되게 잘하고 한국말 되게 잘했던 거예요. 이 사람은 독일어랑 한국말을 되게 잘해요. 이렇게 답변하시면 B를 말씀하심으로써 감점이죠. 네, 대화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명확하게 잡아주시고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냐면 A를 물어봤다면 딱 A만 말씀해 주세요. 근데 A인지 B인지 아리까리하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다 때려 말씀하시는 게 현명하겠죠. 둘 중에 하나 얻어 걸릴 테니까 만점은 아니더라도. 그래서 웬만하면 딱 물어보는 것만 대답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핵심 표현 보실게요. 뭐뭐가 있을 거다. 결론은 파트 4는 그 조각조각 있는 정보들을 본드칠을 해가지고 사이사이에 어휘를 넣어서 문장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무슨 세션이 있을 거야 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시게 될 텐데 요거 두 개 돌려 쓰시고 이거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Will be held, 무엇이 개최될 것이다. 개최 못하는 것도 많거니와 그 말인 즉슨 활용 범주가 좁다는 거죠. 오류가 많이 나요. 두 번째로는 아, will be held가 개최될 예정이다구나. 그러면 미팅은 개최될 거야. 이러면 the meeting is will be held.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거든요. Meeting is will be held라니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미래형의 수동이기 때문에 오류가 많이 나요. 얘를 포함하는 것이 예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쓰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다가 the meeting, the meeting을 넣어서 세 번 읽어볼 거예요. The meeting will take place. 세 번 시작. The meeting will take place. The meeting will take place. The meeting will take place. 오케이. 지금 같이 하고 계신 거죠? 그냥 이렇게 보고 있으시면 안 돼. 네, 입을 여셔야 해요. 그리고 요거 일단 입에 붙이고 볼게요. There will be a session of. 자, 눈보단 입으로 소리로 반복하시는 거예요. There will be a session of. 세 번 시작. There will be a session of. There will be a session of. There will be a session of. Session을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presentation, 뭐 discussion 이렇게 써있다. 그러면 there will be a discussion, there will be a presentation 이라고 하시면 되는데 뭔가 애매하게 써있다. Introduction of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럼 이걸 introduction에서 끊어야 되는 것인가? 뭔가 좀 내가 아리까리하다. 그러면 거기 써있는 세션 정보를 통으로 여기다가 쏙 넣으시고 여기 띄어읽기 퍼즈 처리를 하시면 그 세션 이름을 고유명사 처리를 하신 거기 때문에 문법상 감점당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애매할 때는 일단 there will be a session of라고 하신 다음에 여기에 넣으시면 네, 문장으로 최소한은 만들어질 것이고 웬만하면 어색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discussion이나 뭐 프레젠테이션, 세션 자체가 써 있다면 세션이 필요 없으니까 there will be a discussion, there will be a presentation 이렇게 가시면 돼요. 바로 문제풀이 다음 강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자, 봅시다. Begin preparing now. 삐. 준비 시간 시작됐어요. 제목 정독하기로 했죠. 쫙 읽으세요. 이거 무슨 표예요? 아, 회의네. 이렇게 잡았습니다. 날짜가 상단에 있지 않고 여기 있군요. 구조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죠. 날짜 언제부터 언제까지 합니까? 그럼 어떻게 말씀하셔야 돼요? The conference 있을 예정이야. Will take place. 이때부터 이때까지. From August 16th to August 17th 라고 하시면 되고, 이건 사실 연달아 있는 이틀이기 때문에 on 이날, and 이날 뭐 이렇게 가셔도 되겠습니다. 날짜별로 시간이 순차적이지만 이렇게 순차적인 건 아닌 거죠, 지금? 네, 그 구조를 파악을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특이 정보네요. 비용은, 등록 비용은 현장에서 등록하면 90불, 미리 등록하면 75불. 그럼 얘를 registration fee is $90 at conference, $75 in advance 이렇게 쭉 읽어버리시면 문장으로 안 만드신 거죠. 그러니 만약에 여기서 등록하시면 이렇고요. If you register at the conference, it is $90. But if you register in advance, it is $75. 이걸 미리 준비 시간에 문장으로 만들어 주시면 여러분이 챔피언. 네. 그리고 이렇게 봤습니다. Lecture, lecture, writing competition, presentation lecture. 오케이. Lecture 묶을 수 있겠나? 오후에 하는 lecture는 이렇게 두 개 있네? 이렇게까지 예상하신다면 여러분께서는 이미 예상이 달인 되신 거예요. 네. 구조, lecture, 주제, lecture, 주제, 사람. There will be a lecture. Lecture가 있을 거야. There will be a lecture on topic by 사람. There will be a writing competition. 네, 뭐 글쓰기 경합대회. 요거 명사니까 there will be a 하시면 되는 거죠. 특이 정보 아니겠습니까? 그쵸? 여기 사람이 아니고 모든 참석자 환영, 환영 이렇게 끝난 거죠. 환영합니다 라고 문장을 빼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최자들은 그 주최자 표현 없는데 Thank you 하면 우리 뭐라고 해요? You are welcome. All attendees are welcome 이라고 하시면 또 문장으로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세션 제목 사람, 세션 제목 사람. 오케이. 이렇게 구조 잡았고 그럼 나머지는 다 There will be a session on topic by 사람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이 특이 정보 준비하고 이 특이 정보 준비하면 우리가 든든하게 30초를 잘 활용을 한 것이지요. 자, 이 작업을 여러분께서 혼자 30초 동안 하시려면 작업 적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습관이라는 건 이런 거죠. 빠르게 예상하신다는 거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문제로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해요.